이번 선거에서 남동구 갑에서의 저희 승리는 물론이고 인천 선거를 승리로 이끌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또 인천의 희망이 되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4년간 인천시장을 지내면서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남동구가 갖고 있는 현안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희망을 열어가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정책들을 이번 총선 공약을 통해서 발표하면서 강력하게 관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역이라든가 또 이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데 지장이 되지 않도록 저는 대외적인 접촉은 자제를 하고 또 선거 사무실도 엽니다마는 당분간은 사무소 개소식도 갖지 않고 조용한 가운데 제가 할 수 있는 선거와 관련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말 현명하고 품격 있는 남동구 주민들께서 오늘의 현실을 제대로 잘 이해해서 반드시 문재인 정권 심판하고 인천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힘을 보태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